오랜 기다림 끝에 소방관 삼촌을 만날 수 있었다. 그는 인터뷰에 응하는 것에 회의적이었다. 소방청에서 공개한 아이돌봄 공백세대 지원 신청 팸플렛은 홍보가 거의 안 된 상황. 더 이상 홍보를 진행하는 건 의미가 없어 보였다. 설득 끝에 이곳까지 왔지만 그의 표정은 그리 밝지 못했다.
솔직히 여기서 몇 번씩 홍보를 해도 이 팸플릿을 다 돌리고 그래도 결국 신청 안 하시는 도민분들은, 계속 감지기가 필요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계속 신청 안 하실 거예요. 이거는 못 받는게 아니라 안 받는거 잖아요.
같은 제복 입고 같은 일을 하다가 먼저 가신 임들이시여.